할렐루야. 네, 정성이 깃든 이 예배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로 드립니다. 성도들의 정성과 사랑을 주님 받으시고 하늘의 복을 여러분에게 내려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레위기 강해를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지난주는 자원하여서 드리는 제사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하나님께서 단호하게 해, 해야 돼 라고 하는 의무적인 제사, 속죄 제사에 대한 말씀으로 분위기가 좀 전환이 됩니다. 의무적인 제사가 두 가지인데 오늘 말씀을 나눌 속죄제 그리고 오 장에서 다루게 될 속건제입니다. 두 제사는 죄에서 발생하는 그 부작용에 대한 영향력에 대해서 깊이 다루는 제사입니다. 제사는 이 죄와 굉장히 깊이 연관이 되어 있는데요. 죄가 심각한 이유는 하나님에 대한 아주 직접적인 인격적인 공격이기 때문에 이 죄가 위험하고 또 독성이 강한 것입니다. 자, 죄에 대한 몇 가지 정의를 제가 한번 적어봤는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죄는 하나님의 은혜를 무욕 거절하는 행위입니다. 죄는 우리를 향해 베푸시는 자비를 거부하는 행위입니다. 죄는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죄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름다운 세상을 더럽힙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조화로운 관계, 이웃과의 친밀한 관계를 파괴합니다. 죄가 이렇게 무섭기 때문에 죄에 갇혀있는 사람은 정말 위험합니다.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도록 통로, 숨통을 열어주시고 탈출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이 바로 이 제사입니다. 그 제사는 우리들이 뭐 의무화, 그리고 또 아유 귀찮은 거 왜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예배는 내게 주어진 어떤 책임과 의무로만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사는 길이구나. 할렐루야. 여러분에게 주어진 이 예배의 시간이 여러분에게 사는 길인 것을 믿고 오늘도 예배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사 장과 오 장, 오 장에 걸쳐 나오는 속죄제, 이것은 죄로 인해서 파괴된 관계를 복구하는 수단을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어요. 자, 오늘 본문 이십칠 절을 보면 부지중에라는 단어로 단어가 등장하는데 이십칠 절 전체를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만일 평민의 한 사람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는데, 자, 평민이라고 나오지만 이 조항은 평민, 제사장, 족장, 회중 전체 계층에도 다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부지중에 범한 죄에 대한 부분이에요. 우리들이 뭔가 실수했을 때, 잘못을 범했을 때 조금 내 책임을 좀 덜으려고, 또는 내가 갖고 있는 죄책감을 조금 덜기 위해서 하는 말이 뭐예요? 아, 미안해, 미안해. 모르고 그랬어, 내가. 모르고 그랬어. 나 그럴 줄 몰랐지 하는 말이에요. 모르고 한 일에 대해서는 책임이 없거나 무게가 낮아진다고 생각하는 거죠. 실제로 법정에서도 고의성이 없는 죄는 형량이 좀 낮습니다.
그죠? 고의성이 있으면 죄가 가중처벌되죠. 바로 우리가 고의성이 없다는 것이 형량을 낮추는 중요한 변수가 되기도 한다면, 오늘 이 성경에 나오는 부지 중에 범하여 라는 것도 어, 이게 좀 가볍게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것도 죄가 됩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을 거예요. 우리의 삶을 조금만 돌아봐도 뭐 하루 종일 우리가 그런 일 많이 저지르죠. 아, 모르고 그랬어. <laughs> 깜빡 잊었어 라고 하는 거. 무의식 중에 짓는 죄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어겼을 때에 어겼을 때, 아, 하나님 미안해, 몰랐어요, 이게 핑계가 될 수 있을까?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율법은 대부분 자연법입니다. 자연법이 뭐였어요? 남 때리지 마, 남의 훔치지 마, 다른 사람 죽이지 마, 이런 것들이거든요. 속이지 마. 왜 저를 왜 속여? 남의 땅 지계표를 슬쩍 옮겨다가 왜 내 땅에다 꽂아놔? 이거 이거 안 되는 거야. 하지 마. 이거 다 자연법인 거예요. 하지 말아야 될, 양심에 의해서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 많거든요. 우리 마음에 새겨져 있는 보편적이고 타당성 있는 상식법, 이거 지키라는 거죠. 스펄전 목사님 말하기를 우리는 알고 있는 죄를 회개할 뿐만 아니라 알지 못하는 죄 때문으로도 회개해야 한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우리가 부지 중에 짓는 죄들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런 부류들이 있어요. 관계에서 무지하게도 죄를 짓습니다. 무심코 모르고 내가 그 말했어. 그 사람이 그렇게 상처받을지 모르고 내가 그 말을 한 거죠. 그런데 상처받았다. 상대방의 마음에 큰 낙심을 줄 수 있어요. 죄가 되는 거예요. 사랑합니다 라고 말했는데 실제로는 나만 사랑하지 남은 사랑하지 않고 거짓말로 한 고백들, 이것도 죄가 되죠. 신앙적으로 무지한 죄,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면서도 깨닫지 못하는 죄, 부지중에 짓는 죄죠. 사회적으로도 무지한 죄들이 있습니다. 타인의 아픔을 몰라요. 무지해. 공정하고 정직하고 정의로운 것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누군가가 불이익을 당하고 아픔을 당하면 가서 도와줘야 되는데 내가 무지하니까 무엇이 공정한 것인지 무엇이 정의로운지를 모르니까 그냥 놔두는 거예요. 이것도 역시 부지중에 짓는 무지한 죄예요. 나의 내면을 정직하게 보지 않고 무지한 죄도 있습니다. 내 안에 있는 죄성을 똑바로 보지도 않고 질투, 시기, 원망이 있는 내 자신을 슬쩍 모른 척하거나 덮어놓는 것도 역시 그냥 내가 슬쩍 모른 척하는 죄예요. 맥아더 목사님 말합니다. 우리의 죄는 빙산과 같은데 우리가 보는 것은 수면 위에 작은 부분일 뿐이고 실제로는 수면 아래 훨씬 더 큰 죄의 덩어리가, 부지중에 짓는 죄, 뭐 어때 하고 짓는 죄, 당연하지 뭐 하고 짓는 죄, 남들 다 아는데 뭐 하고 짓는 죄, 이 밑바닥에 있는 죄가 훨씬 더 크다는 거예요.
우리는 뭔가 저질러야 죄를 짓는 것으로 착각하기도 합니다. 나 안 때렸는데? 나 안 훔쳤는데? 하지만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그게 죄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무지한 죄고 부지 중에 짓는 죄들이에요. 알고도 모르는 채, 알면서도 도와주지 않고, 아는데도 함께 공감하지 않는 죄들. 양심의 감각이 회복돼야 되는데 양심이 무뎌지면 죄에 대해서 민감성도 무뎌지게 되고, 뭐 어때? 그래서 사회적으로 전체적인 죄의 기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치가들이나 지도자들 도덕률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 사람들이 깨끗해야 더 강력한 도덕이 이 세상을 지배하게 되는데, 그 사람들이 나쁜 짓을 하는데도 죄도 안 받고 벌도 안 받고 떵떵거리고 살고 있으면 모두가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나도 같이 해야 되겠다. 안 하고 사는 게 바보지. 이렇게 먹, 먹게 되면 사회적 전반적인 도덕의 기준이 땅바닥으로 내려박는 거죠. 우리는 무지한 것도 실수까지도 하나님은 고치고 오라는 거예요. 그러니 부지 중에 범한 죄도 고쳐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말씀인 거예요. 자, 이 죄에 대한 책임은 지도자에게 더 무겁게 지어졌습니다. 레위기 사 장에는 네 개의 계층이 나오는데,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 이 죄는 수송아지로 보상해야 되고요. 온 회중 수송아지, 족장이 지으면 숫염소, 평민은 암염소나 어린 암양이에요. 여기서 특이한 점은 제사장 한 명이 짓는 죄하고 온 회중이 짓는 죄의 제물이 똑같은 거예요. 그 당시 레위기를 받은 이스라엘 회중들이 몇만 명일까요? 뭐 대충 학자들이 장정만 육십만 명이라고 그러니까 백만 명 정도 된다고 그래요. 제사장 한 명이 죄를 지면 백만 명 죄를 짓는 제물과 똑같은 거로 보상하라는 거죠. 이것은 저에게도 뭐 경고가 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만, 지도자가 짓는 죄에 대해서 훨씬 더 중징계를 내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도자의 책임이 큰 거죠. 호크마 주석에는 이렇게 주석하고 있어요. 제사장이 죄를 범하였을 경우 그 죄를 속함받기 위해 수송아지를 제물로 택하여 이스라엘 온 회중이 시행하는 것과 똑같은 방법, 똑같은 절차대로 시행하라는 것은 제사장의 죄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공동체 전체의 문제임을 보여준다. 오늘날 교회는 구약시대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많은 교회 안에 직제와 책임자들이 세워집니다.
물론 목사도 있고요, 장로님도, 권사님, 집사님, 교구장, 속장, 회장, 국장, 부장, 팀장, 성가대장 <laughs> 다양한 직제들이 있고 그 부서와 팀을 대표하는 책임자들이 있는 거죠. 이 사람들의 역할이, 영적 책임이 크다 하는 겁니다. 그들이 부지중에 죄를 범하여도 그거는 굉장히 큰 영향력을 끼치기 때문에, 그 상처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신중해야 된다는 거예요. 가정에서도 부모님들이 영적인 책임자, 자녀들에 대한 영적인 책임이 존재입니다. 부모의 신앙적 무관심, 부모가 도덕적으로 해이해지거나 부모가 뭔가 문제가 발생하면 자녀들에게 끼치는 영향력이 지대합니다. 젊은 자녀들, 어린 자녀들의 인생 전체를 다 삐뚤게 만들어 나갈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죠. 정치인들, 기업가들, 교육자들 다 같은 사회적 책임가들이에요. 도덕적으로 실패할 때 사회에 미치는 파장이 엄청나게 크고 파급 효과가 막대합니다. 우리나라의 지도자들의 도덕, 우리나라 정치인들의 도덕, 우리나라 공직에 있는 분들, 책임 맡은 이들의 도덕적 수준이 일반 평민들보다는 훨씬 높아야 되거든요. 평민들은 죄지면 암염소 하나면 되는데 지도자들이 죄지면 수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 책임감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이죠. 지도자의 위치에 있는 사람의 죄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공동체 전체의 파급 효과가 있기 때문에 성경은 이렇게 권합니다. 야고보 삼 장 일 절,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지도자가 되는 거 두려워해라. 남들 앞에서 랍비, 선생님 이런 말 듣는 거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지라는 거예요. 더 책임이 무겁, 무겁다는 거죠. 자, 이런 죄에 대해서 하나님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는데 역시 제사에는 피가 빠지지 않습니다. 피는 정결케 하는 능력이죠. 속죄제를 드릴 때 중요한 행동이 피 뿌리는 것인데요. 레위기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제사장이 손가락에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성소의 휘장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며 제사장은 또 그 피를 여호와 앞 곧 회막 안 향단 뿔들에 바르고 송아지의 피 전부를 회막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이 말씀을 정리하면 이래요. 일곱 번 뿌린다는 것은 완전한 성결, 일곱이라는 숫자, 뭐 완전한 숫자라는 걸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뿌려서 일곱 번 뿌림으로 완벽하게 정결함. 향단 뿌리 뭐예요? 향단은 예배와 제사예요. 향을 피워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향단 뿔이 부정하게 됐으니 향단 뿔에도 피를 발라서 정하게 만드는 거예요. 번제단 밑에 쏟는 것은 이 죄가 완전하게 완전히 쏟아져 버려서 쏟으라는 거죠. 이 죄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성소의 뿔도 오염이 돼버리고 성소 자체가 오염이 돼버립니다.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성소 전체가 오염된 것이죠. 때문에 속죄제에서 성소를 정결하게 하는 이 의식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속죄제는 속죄의 피로 인하여 정결의 영역이 점점점 확장돼요. 안수하고 그 피를 뿌려서 제물을 잡는 것으로 개인의 죄가 용서되고, 또 성소의 정결, 하나님의 거룩한 처소가 회복되고, 공동체 전체가 정결, 공동체 전체의 영적 건강이 회복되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 제물로 바쳐진 제물, 그 생명이 죽어서 흘린 피로 정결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늘 레위기를 읽을 때마다 피는 생명이다, 생명은 피다, 이거 많이 얘기했는데요. 죄인은 자기의 생명을 피를 흘려서 갚아나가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피를 흘리면 죽죠. 하나님 그래서 대신 피를 흘린 대속물을 피를 뿌리는 것으로 내 죄가 사해지는 구원의 원리를 제시했습니다. 이 원리가 신약성서에 그대로 적용이 됐어요. 히브리서 구 장 말씀을 보면 염소, 황소, 피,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서 거룩하게 합니다. 소의 피도, 황소의 피도, 염소의 피도 한 사람을 이렇게 씻어주는데 말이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예수님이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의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할 힘이 없겠냐. 염소 피도 사람의 죄를 속해 주는데 죄 없는 예수님의 피가 어떻게 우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할 힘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할 힘을 주지 못하겠느냐 하는 겁니다. 많은 성서학자와 그리고 설교가들이 동일하게 증언하는 것은 구원의 실체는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구원의 실체. 근데 그 구원의 실체에 그림자가 있는데 오늘 말씀드린 속죄제입니다. 자, 그때는 아직 실체를 못 봤어요. 근데 그림자를 보면 대충 알아요. 지금도 이 동그란 테이블에 그림자가 여기 지어져 있습니다. 아, 그림자만 봐도 어, 테이블이 동그랗구나, 거기에 뭐 하나 컵이 올려져 있네 라고 제가 파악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정확한 모양은 모르죠. 그런 것처럼 속죄제를 보면 그림자 정도는 보는 거예요. 아, 피가 이렇게 뿌려지면 죄가 용서받네, 제물이 죽어서 완전히 드려짐으로 내 죄가 사해지는구나. 보니까 실체는 십자가였네, 예수님이 그렇게 제물이 되셨네 라는 거예요.
구약시대의 제사장은 자기가 지은 죄를 사함받으려고 하기 위해서도 제사를 드렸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인데도 자기를 다 드려서 희생하여 우리의 죄를 대신하셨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피가 구약의 모든 제사의 완성이다. 그 피가 우리 양심을 정결하게 하는, 회복하는 힘이 있습니다. 더러워진 양심을 다시 회복하는 힘, 무뎌졌던 양심, 뭐 그런 거 갖고 그래, 남들 다 아는 짓인데 하면서 대충대충 살려고 그렇게 했던 우리들의 양심을 화들짝 깨워서, 야, 이러면 안 되는 거였구나, 이러면 이게 죄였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하는 힘, 담대하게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가게 하는 힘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죠. 그러므로 이 레위기의 속죄제를 이해하지 못하면 십자가의 의미를 완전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자, 예수님의 피는 뭘까? 첫 번째는 완전한 속죄예요. 다시 반복할 필요가 없으셨다. 자, 히브리 십 장 십 절 시작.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단번에. 두 번째는 영원한 속죄예요. 시간적, 시간을 초월한 효력이 있어요. 히브리서 구 장 말씀 시작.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는데, 영원히 해결해 놓고 우리는 그 영원한 해결의 보혈의 피를 힘입어서 단번에 보좌로 들어가는 거죠. 세 번째는 개인적인 속죄입니다. 각 사람의 마음에 직접적으로 다 적용시키는 거예요. 히브리서 구 장 말씀 시작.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고 그 피가 나를 위해 흘리신 피로 고백하는 자에게 이 은혜를 주시는 거죠. 하나님을 섬기게 하는 힘. 네 번째는 우주적 속죄입니다. 모든 피조물들이 다 창조물들이 회복되는 능력이에요. 골로새서 말씀 시작. 그의 십자가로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화목하게 하신, 하늘에 있는 거나 땅에 있는 거나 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힘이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는 힘이에요. 하나님은 죄를 용서받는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시고 거룩함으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야 돼 하고 일로 와 초대해 주십니다. 그 거룩함의 길에 갈 때에 부지중에 지은 죄도 용서받고 오라는 거예요.
부지 중에 지은 죄도 다 씻고 오라는 거예요. 자, 우리 한국교회 부흥의 초석을 얘기할 때 평양 대부흥운동을 꼭 이야기합니다. 이 평양, 평양 대부흥운동은 교회만 부흥시킨 이 사건이 아니라 한국교회, 한국 사회, 그 당시 조선 사회의 도덕적, 윤리적 기준을 한층 높인 엄청난 사회적 사건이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그때까지만 해도 조선 사람들이 뭐 이런 거 갖고 뭘 그래? 이건 죄도 아니지. 뭐 양반이 쌍놈 팬다고 그래서 이게 무슨 죄야? 사람 팬다고 죄가 아니에요. 양놈은 그런 힘이 있는 거죠. 돈 있는 사람들 척 두고 막 사는 거. 평양에 뭐예요? 기생이잖아요. <laughs> 평양 기생. 흥청망청 그렇게 대폐 문화가 만연한 거, 이거 아무도 죄로 생각 안 했거든요. 근데 그 모든 게 죄로 인식되기 시작하고 죄로 고백하기 시작한 사건이 평양 대부흥운동의 시작이에요. 이 운동은 원산 대부흥운동부터 시작했는데, 원산에서 감리교 선교사였던 하디 선교사님이 그 당시 선교사 수련회 때 집회를 인도하면서 성령의 감동이 되었고, 내가 한국 땅에 와서 선교사를 하면서 이런 죄를 지었다고 사람들한테 공개적으로 고백합니다. 뭐 그 당시에 그 눈으로 볼 때, 아유, 선교사님이 저럴 수도 있지, 선교사님은 저 정도 되는 거 아니야? 하는 죄인데도 고백했어요. 첫 번째는 외형적인 신앙에 대한 회개를 했습니다. 오랫동안 선교사로 사역하면서도 내면적으로는 참된 마음이 없었죠. 자, 외형적 신앙에 대한 회개에 대한 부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랫동안 선교사로서 열심히 사역했지만 내면적으로는 참된 믿음이 부족했음을 깨달았습니다. 겉으로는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있었지만 진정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했던 자신의 모습을 회개. 우리도 같은 거예요. 교회에서 내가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무슨 회장이다 뭐라로 이렇게 내가 외형적으로는 집사고 권사고 장로고 다 외형적으로는 갖춰졌는데 진짜 내면적으로도 내가 진실한 신앙인인가? 우리 그런 것에 대해서 잘 회개하지 않잖아요. 하디 선교사님이 그거에 대해서 회개한 거죠. 두 번째는 교만함과 오만함에 대한 회개입니다. 자, 같이 읽을까요? 시작. 특히 그는 한국인들을 미개한 민족이라 생각하고 자신은 뛰어난 서양인 선교사라는 백인 우월주의적 태도와 의사로서의 학벌과 지위에 대한 교만을 깊이 통회했습니다. 자신이 한국 선교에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유를 한국인들의 탓으로 돌렸던 오만한 시각을 내려놓았습니다. 선교가 안 되는데 다 한국 사람 탓이지. 아유, 무식한 것들 때문에. 내가 이렇게 고급진 사람인데, 내가 이렇게 의사고 학식이 높은데 내 말을 이해를 못해 라는 무시함, 그 오만함들은 사실 그 당시로서는 그럴 만한 거죠. 그렇다 손치고 뭐 그게 크게 뭐 공격받을 일도 아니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꼬집고 공격하는 사람도 없었을 때예요. 그런데도 그게 양심의 가책이 됐어요. 부지중에 그렇게 된 거예요. 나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그런 마음이 생기고 그런 태도가 나왔던 거예요. 부지중에 지은 죄가 생각나고 그게 회개한 거죠.
우리들 뭐 동남아시아라든지 뭐 이런 해외여행 갔다 와서 좀, 좀 우리보다 생활 수준이 낮은 나라, 좀 낮은 나라 갔다 와서 그 사람들 좀 무시하고 함부로 어, 그렇게 했던 그거 하고 오셔서 교회 와서 눈물을 흘리면서 통회하면서 하나님 죽을 죄를 제가 졌습니다, 용서해달라고 그 기도하는 거 별로 없잖아요. 그건 그냥 뭐 그런 거잖아요. 당연히 그랬지 뭐 라고 하는 것, 그거 회개되는 거죠. 성령 충만이 없는 사역에 대한 회개도 했습니다. 시작. 그는 자신의 능력과 열심으로 사역하려 했던 것을 회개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했던 것을 반성했습니다. 저에게도 찔림을 주는 반성입니다. 사실 하디 선교사님의 회개는 큰 죄책감을 느끼지 않아도 될 만한 거예요. 굳이 그걸 사람들 앞에 고백해서 드러내지 않아도 될 만한 건데도 불구하고 그 죄를 회개하고 부지중에 지었던 죄까지도 내놓고 회개하니까 성령의 엄청난 부흥의 운동이 원산에서부터 시작되고 이 불이 평양으로 옮겨붙게 되고, 평양에서는 길선주 장로님이 어떤 친구가 죽으면서 자신의 남겨진 아내와 자녀들을 위해 써달라고 백 달러를 남기고 갔는데 그 백 달러를 미망이, 미망인에게 나 전달하지 않았다, 내가 도둑놈이다 하고 공개적으로 사람들 앞에 회개합니다. 그렇게 존경받았던 지도자였던 길선주 장로가 그렇게 돈 떼먹은 사기꾼이라고 자기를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걸 듣고 사람들이 같이 또 회개운동이 일어나기 시작해서 밤새서 자신의 죄를 나와 고백하는 회개운동이 끊이지 않고 일어났습니다. 이 운동이 대구에까지 내려가던데 맥팔렌트 선교사 가정의 한 요리사가 공개적으로 또 회개하면서 시작하고 이런 회개들이 일어나는데, 요리사가 말이죠, 시장에 가서 자기가 계란을 만약 오십 원에 사온다고 그러면은 이거 선교사한테는 이게 육십 원에 사왔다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뭐 십 원씩 뭐 이렇게 좀 떼먹은 거죠. 뭐 이런 것들 그냥 뭐 당시에 요리사라면 그냥 그거 책임 맡은 사람이면 슬쩍슬쩍 회사 물건도 슬쩍 가져와서 집에서 쓰기도 하고 회사에서 쓰는 것도 슬쩍 갖고 집에 이렇게 다 이런 일들이 대해서 당연하게 여겼던 건데 회개했다는 거죠. 부지중에 있었던 일들. 이제는 죄로 알지 못했던 것이 죄로 느껴지게 되고, 전에는 죄가 아니었는데 죄로 훅 다가오게 되고, 우리가 알고 있는 성 어거스틴은 회개의 영이 부어져서 정말 죽도록 회개하게 되는데, 심지어는 기억나지 않던 죄까지, 엄마의 젖꼭지를 깨물었던 죄까지도 회개했다라고 어거스틴의 참회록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기억나지도 않았던 건데. 그리고 그 어린애가 젖먹이가 뭘 알겠어요? 엄마 괴롭히려고 깨, 깨물었겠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부지중에 지었던 죄까지도 죄로 알게 되고 고백하게 되고 회개하게 되는 그런 운동이 엄청난 변화의 운동의 시작이고 엄청난 개인의 변화, 방탕하였고 타락의 대명사였던 어거스틴이 그 앞에 세인트, 성 어거스틴이라는 말이 붙을 사람이 되게 하는 힘이었죠. 이 모든 것이 레위기 사 장이 말하는 부지 중에 지은 죄에 대한 깨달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또 얼마나 많이 앞으로 살아간 날 동안 부지 중에 죄를 짓게 될까요? 쓱 지나가면서 알바에게 보내는 <laughs> 차가운 눈빛, 반말, 찍찍하는 것들부터 시작해서 당연한 것처럼 여겼던 식당의 종업원 하나에게라도 하대했던 것들, 나이 어린 사람에 대한 무시, 가난한 사람들에 대한 존중감이 없는 것들, 사회적 공의, 사회적 정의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될 대로 되라 하는 걸로 관심을 가지 않았던, 책임지지 않았던 일들, 이 부지 중에 지은 죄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회개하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거룩의 길로 오라고 하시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때에 그리스도의 완전한 피로 속죄함을 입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가 성찬을 받게 됩니다. 나를 위해 피를 쏟으시고 살을 찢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의 은혜로 우리가 나음을 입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거룩할 수 없는 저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님, 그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 주 앞에 나아가는 성도들을 받아주시고, 오늘 이 시간 성찬을 통하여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귀한 죄 사함의 은혜, 용서하시는 그 은혜를 깊이 깨닫는 귀한 주의 살과 피를 나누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